토깽이네 단단 놀이터.
아, 떨려. 잘 됐을까요, 토린 여러분?
아, 빨리 빨리 난도 떨리니까.
자, 토린 여러분 갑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실 거죠? 앙!
토린들 안녕!
안녕. 다린이랑 나연이야? 같이 놀아요.
토깽이랑 같이 놀아요. 자, 여러분, 오늘 저희 컨셉 어떤가요? 우리 오늘 요리 방송인가요?
응.
<laughs> 자, 여러분, 오늘 드디어 여러분과 약속한 걸 만드는 날입니다.
됩니다.
뭐지?
쿄호젤리. 쿄호젤리.
와! 자, 제가 쿄호젤리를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레시피를 찾아봤는데요. 그러던 와중에 제가 아리키친님의 레시피를 봤어요. 바로 요겁니다.
이거?
네, 요 실리콘 장갑의 손가락 부분을 잘라서 요 부분에 채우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아리키친님 레시피로 한번 쿄호젤리를 만들어 볼게요. 화이팅! 예! 자, 그럼 나리 다리가 재료 좀 소개해주세요.
먼저 이건 간장.
간장? 간장?
간장! 간장!
간장이라고? 이거 뭐야 이거?
식초, 식초.
맞아요. 그리고 <laughs> 뭐지?
이거는 베이킹소다. 뭐지? <laughs> 시작해볼까요?
곤약가루입니다, 여러분. 자, 그럼 지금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성공해야 되는데.
가가가.
자, 먼저 저희는 쿄호젤리를 한 20개 정도를 만들 거예요.
20개?
네, 20개 정도 만들려면 포도주스 1리터가 필요하대요. 근데 요게 지금 120ml거든요. 요거 한 9개 정도 하면은 1리터가 될 것 같아요. 요거를 잘라서 여기다가 냄비에다가 이렇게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다리도 부어봐.
엄마가 잘라줄게요. 나리 다리가 부어줄래요?
응.
자, 이렇게 담아준 포도주스는요, 중불에 올립니다. 여러분, 이거 가스레인지로 요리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절대 혼자 하시면 안 돼요.
냠. 엄마 여기 안 나온 거 먹어.
먹어. 반드시 부모님과 함께 하셔야 하고요. 자, 이렇게 중불에 올리고서 곤약가루를 17g 정도 넣으면 된다고 하는데, 저기요! 집중해주세요. 저기요.
냠냠.
저는 지금 그람수 재는 그게 없어갖고 그냥 대충 할게요.
다 넣을 거야?
이거 실패하면 어떡하지? 살살살 뿌리면서 넣어주래요. 한 번에 넣으면 뭉쳐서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자, 먹어.
여기에다가 설탕을 넣어줘야 돼요.
넣어야 돼.
네, 왜냐면은 이 포도주스에 곤약 가루를 섞어서 맛이 좀 없어진대요. 그래서 설탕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근데 왜 이렇게 걸쭉하지? 자, 이렇게 설탕을 넣고 끓어오를 때까지 기다리면 되는데요. 그동안 저희는 실리콘 장갑을 소독을 할게요. 뜨거운 물 미리 제가 끓여놨어요. 여기다가 아까 준비해놨던 베이킹소다, 그리고 식초 한 방울, 한 방울이 아니고 한 바퀴.
베이킹소다? 베이킹소다.
와우!
우와!
자, 이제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잘 섞어서 안으로까지, 네, 안에까지 잘 소독시켜주고 닦아주면 됩니다.
물고기 같아.
자, 이제 이렇게 끓어오르면요, 약불로 줄여서 30초 정도 더 저어주래요.
물?
근데 벌써 막 젤리처럼 뭉친 것들이 있어.
어. 우!
그치? 약간 뭉쳤지, 이렇게. 자, 이제 뭐 하면 될까, 나다린?
이제 여기 통에 담으고 식힌 다음에 여기에 담으면 돼.
맞아요. 뜨거우면 못 담죠? 뜨거운 기가 없어지도록 그때까지 식히고, 그리고 여기에 담아볼게요. 자, 여러분 이제 여기에다 넣어볼게요. 여기 구멍이 틈이 안 생기도록 꽉 잡아서 쭉 짜 넣어줘야 된대요.
됐다.
짜줘!
오! 뭐야?
오! 자!
예뻐.
예뻐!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드디어 완성이 됐는데요. 보여주세요.
짜자잔.
짜자잔! 와! 여러분 이거 진짜 거봉 같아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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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되게 잘 될 것 같은 예감 아닌가요?
응.
자, 이제 이거를 어디에다가 붙여줘야 되죠?
냉장고.
냉장고에 2시간 붙이러 가겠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2시간이 지났습니다.
이.
나린이 잘 됐을 것 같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꺼내주세요.
우와, 완전 잘 됐어.
우와, 정말 포도알 같이 생겼죠, 여러분. 터트려 볼 거예요.
엄마 먼저.
이게 원래는 이쑤시개로 해야 되는데 집에 이쑤시개도 없고 <laughs> 잘 안 터질까봐 걱정돼서 바늘을 가져왔는데요.
방을.
아, 떨려. 잘 됐을까요, 토린 여러분?
아, 빨리 빨리. 난도 떨리니까.
자, 토린 여러분 갑니다!
빨리.
어!
안 됐다. 띠리리리리리.
띠리리 띠리리.
띠리리.
안 굳었어요. 왜? 터트려요. 폭! 오! 이게 원래 빠르게 그냥 팍 터져야 되는데 이유가 뭐지?
늦게 터져.
지금 이게 느낌 자체가 달라요.
예.
이거 겉에 조금 굳었거든요? 완전 다르죠?
그러네요. 이번에 성공하겠죠?
안 하면 나 진짜 쿄호젤리한테 삐질 거예요. 쿄호젤리 안 먹어! 여러분, 제가 계속 실패한 그대로 그냥 영상을 올릴까 하다가 아, 이건 아닌 거예요. 일본에서 사오지도 못했고 우리 토린 여러분들한테 꼭 보여줘야 되는데 꼭 성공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다시 만들었습니다. 성공을 빌어주세요. 파이팅! 이번엔 제발 성공! 자, 두구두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와!
내 먹어.
와! 여러분! 와! 야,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 야, 역시 곤약가루였어. 곤약가루가요, 꼭 33% 회로 먹는 곤약인가? 말도 더듬어.
그때는 엄마
그거 꼭 사서 하셔야 돼요. 저는 100% 곤약 분말을 샀거든요. 그게 아니었어.
그래도 실패.
100%가 좋은 건 줄 알았는데. 빨리 하고 싶어? 한 개 먼저. 하나, 둘, 셋.
누나.
어떡해. 너무 귀엽다. 자, 나린이.
하나, 둘, 셋.
너무 예뻐.
하나, 둘, 셋.
나린이 손에 올린 거 터뜨려주세요.
하나, 둘, 셋. 오! 느낌 좋아, 터질 때.
터질 때 느낌 좋죠? 이게 터질 때 느낌이 뭔가 뽁 하고 오지?
엄마.
손에 다린이 해주세요. 자, 여러분, 뽁, 뽁 합니다.
꾹 하는 그.
뽁.
하나, 둘, 셋.
오, 뽀뽀.
소리까지 들려.
뽁하지, 뽁하지. 자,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탱글탱글 쿄호젤리.
탱글탱글.
얘 화났어.
어디가 하나?
봐봐, 여기 눈이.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 봤거든요. 조명 때문에 화가 난 쿄호젤리가 있었어요. 우리 집도 그런데요. 이 조명 때문에 얘네들 화났어. 화난 게 나와요?
화났는데요, 다들.
<laughs> 얘네 다 화났어. 어떡해. 쿄호젤리 이렇게 화났습니다.
나린 나는.
<laughs> 맛을 볼 시간인데 두 개씩 찍어볼까?
두 개 됐다!
엄마, 내가 화난 눈사람 먹을게.
하나 눈사람 먹을 거야?
난 몸통부터.
먹어.
맛있어.
맛있어?
다린이도.
자기도 먹어봐. <laughs> 돌고래야? 완전 탱글탱글해요. 토니님 완전 쫄깃쫄깃 탱글탱글. 설탕까지 넣어갖고 달콤하고 새콤하고 너무 맛있다. 뭐야, ASMR 맞아요?
엄마 나 힘들어. ASMR.
소리가 안 나요. 소리가 안 나요.
이렇게 다물어서 깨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넌 안 나.
<laughs>
빨랑이 나.
어머, 얘네 세 명 쭈르륵 화났어. 쭈르륵 화났어, 얘네 어떻게.
왜?
이거 탕으로 만들어도 되겠는데? 다음에 탕으로 만들까?
응. 이거 만들고 이거 얼려서 탕.
여기다 탕으로.
구독해주세요.